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제가 얼마 전부터 뭐 실버 특집, 블루 특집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별 특집을 들고 왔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일 순위로 신청을 해주신 컬러가 바로 핑크입니다. 그만큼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코디를 해오느라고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오늘 핑크 테마 영상은 리올그라는 브랜드와 함께 할 거고요. 제가 이 브랜드를 선정한 이유는 색감놀이를 너무너무 잘하는 브랜드고 뿐만 아니라 퀄리티랑 핏까지 아주 짱짱한데 무신사 사십 퍼센트 할인에 제 쿠폰 십 퍼센트까지 더해주신다고 해요. 혜택이 너무 빵빵해서 우리 지나칠 수 없잖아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코디부터 보러 가실게요. 오늘 코디에 정말 많이 등장할 제품, 요 비니 아이템인데요. 아주 부들부들한 앙고라 퍼가 달려있는 비니인데 제가 화장도 웜 톤으로 하고 이런 머리색도 워낙에 웜 톤이다 보니까 이런 쨍한 핑크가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을 좀 했는데요. 그럴 걱정 여러분 필요가 없어요. 완전 채도가 높은 애매하지 않은 핑크 컬러라서 이전에 핑크 후드 마음에 들게 입으셨다면 이 비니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자기가 얼마나 접느냐에 따라서 자기 마음대로 깊이감 연출이 가능하고요. 이 비니 제품은 컬러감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이 뒤에 코디에도 다양하게 연출될 예정이니까 계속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핑크 코디하면 항상 어떤 컬러랑 제일 많이 매치를 하죠? 바로 그레이죠. 제가 핑크랑 그레이는 무조건 실패 없는 조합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합쳐진, 자수로 합쳐진 아주 매력적인 맨투맨과 함께 코디를 해줬습니다. 거기에 완전 핫 핑크 코듀로이 바지까지 매치해주니까 완전 깔맞춤 하면서 나는 오늘 핑크 hot girl이다 이렇게 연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맨투맨 같은 경우는 안쪽이 기모로 돼 있고 덴타 tumble washing 가공 다 되어 있으니까요. 세탁 시에 수축 이런 걸 덜 신경 쓸 수 있고, 제가 항상 wide fit, low rise 제품을 입다가 오랜만에 하이 웨이스트 제품을 입어봤어요. 역시나 하이 웨이스트가 정말 <laughs> 편해요, 여러분. 배를 딱 잡아주고 허리 라인이 되게 높게 올라오면서 허리 사이즈가 좀 작으신 분들도 핏하게 잘 맞을 것 같은 그런 팬츠였는데 겉에 소재만 코듀로이가 아니라 원단 자체가 되게 도톰하면서 활동성도 편해서 아주 편안하게 착용해줬던 제품이에요. 살짝 밑단이 벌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인데 아주 세미 세미 부츠컷 정도의 느낌이고, 저는 맨투맨 밑에다가 입어줬지만 이 허리 부분 라인이 너무 예뻐서 딱 붙는 폴라티나 아니면 크롭 제품과 같이 매치해줘서 허리 라인 보여주는 것도 예쁘게 연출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알록달록 화사하게 입고 검정색 패딩, 누구나 다 있는 그 검정색 숏패딩 그거 하나 툭 걸쳐주면 안에 그 컬러 조합이나 화사함 이런 거 잃지 않으면서도 보온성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패딩 안에 입기 좋은 룩 완성입니다. 두 번째 핑크 코디는요, 아주 큼직하게 단가라 스트라이프 배색이 들어가 있는 니트 코디인데요. 이 제품 모헤어 니트로 아주 퐁실퐁실하고 가볍고 보온성이 너무 우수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핏이 루즈하고 너무 예쁜 거예요. 키 작으신 분들은 뭔가 단독으로 입기도 좋은 원피스 같은 길고 루즈한 기장감의 그런 제품입니다. 겉에 어떤 제품을 껴입어줘도 안에 그 큼직한 스트라이프 그리고 통통 튀는 컬러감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겨울에 화사하게 연출하시기 좋고요. 거기에 이제 패딩 스커트가 있어서 같이 코디를 해줬습니다. 이 패딩 스커트는 삼 온스로 솜 누빔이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 입어줄 수 있는 미니 스커트다. 이 제품은 되게 길게 나온 제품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 퀼팅도 다이아몬드 퀼팅이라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좀 편안하게 니트랑 맨투맨이랑 편안하게 입어줄 수도 있지만 이게 허리 라인이 조금 드러나게 입어줘도 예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제가 리올그의 제품을 입어보면서 느낀 게 전체적으로 허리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왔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패딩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엠 사이즈를 착용해줬는데 골반에서 살짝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골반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실측 꼭 확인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원래 치마 입으면 뒷부분에 엉덩이 뜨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활동성도 좋고 소재 자체도 오염이 적은 나일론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세탁 걱정 없이 오래오래 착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같이 착용해준 가방도 리올그 제품인데요. 진짜 짐 많이 넣고 다니는 보부상들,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수납 공간이 워낙에 넓고 밑판도 단단하게 있어서 엄청 뭘 많이 넣을 수 있는데 그게 쏟아지지 않게 스토퍼로 잠궈주면서 실루엣 조절도 가능하고 어깨끈도 되게 넓게 들어가 있어서 무게가 좀 나가더라도 어깨에 부담이 덜한 정말 휘뚜루마뚜루 멜 수 있는 가방까지 제가 select을 해봤어요. 이렇게 이지한 코디에 겉에 아우터 아무거나 걸쳐주면 편안하면서도 색감에 좀 신경 쓴 느낌 내줄 수 있는 그런 코디다. 이제 다음 코디는 앞에 코디들이 조금 편안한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좀 코트를 입을 때, 좀 갖춰 입어야 될 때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코트로 검정색으로 다 덮어버린다고 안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죠. 그래서 만능 폴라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은데요. 형광 핑크로 화사하게 채도가 들어간 폴라티 소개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원피스랑 저는 레이어드를 해줬고요. 원단이 되게 부드럽고 힘없이 여리여리한 핏의 원단이라서 목이 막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었고요. 이런 채도 높은 핑크 컬러 활용을 해주시면 얼굴이 진짜 조명이 켜진 것처럼 화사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폴라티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요, 소매랑 허리 기장이에요. 왜냐면 레이어드 하고 싶거든. 소매 기장이 겉에 레이어드 한 거 밖으로 튀어나오고 허리도 튀어나왔으면 좋겠어서 다 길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기준선을 통과한 그런 제품입니다. 뒤에 나오는 맨투맨 코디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기장이 좀 긴 제품들을 선택을 해줘야 다양하게 레이어드 코디가 가능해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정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원피스, 너무 예쁜 스퀘어 넥 라인의 퍼프 원피스가 있는 거예요. 이건 바로 핑크 폴라티랑 레이어드 해줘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같이 입어줬는데 이 원피스가 좋았던 이유 첫 번째, 원단이 특이했다. 약간 새틴 느낌도 나면서 패턴이 자잘자잘하게 들어가 있어서 흔하지 않은 원피스였어요. 두 번째로 스퀘어 넥 라인이 너무 예쁘게 파여 있어서 이거는 좀 추울 때는 폴라티랑 레이어드 해줘도 좋지만 나중에 날이 좀 풀리면 그냥 단독으로 입어줘도 넥라인이 정말 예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다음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퍼프 볼륨 소매입니다. 저처럼 어깨가 좀 처지고 어깨가 없으신 분들은 어깨 라인이 살아있는 원피스 입어주시면 연말에 파티 분위기 뿜뿜 나면서 실루엣도 예쁘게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흘러내림이나 말려 올라감 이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예쁜데 편안한 제품 찾기가 힘들어서 오랜만에 발견한 원피스 꿀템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벨트랑 같이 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스커트 길이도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 가능했습니다. 같이 매치해준 bucket hat 같은 경우에는 앙고라 제품인데요. 여기 십팔 케이 참이 달려있어서 완전 고급스러운 무드 뿜뿜 나게 연출해줄 수 있고요. 제가 bucket hat 볼 때도 기준점이 있는데 너무 이렇게 퍼지는 제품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살짝 눈을 덮으면서 일자로 쓱 내려오는 그런 시크한 핏을 선호하는데 이거는 진짜 머리 전체를 푹 덮어주면서 머리가 따뜻해지면서 시크함까지 연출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코트 툭 걸쳐주면 시크한 코디 완성이고요. 여기 목이나 소매 부분에 살짝살짝 보이는 쨍한 핑크 컬러가 아, 이 사람 포인트 좀 줄 줄 아는 사람이구나, 그러면서도 시크하게 입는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 줄 수가 있어요. 코트는 이렇게 무조건 단정하게만 입어야 될 필요가 없죠. 저는 코트를 후드랑 같이 캐주얼하게 입는 걸 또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다음 코디는 핑크 후드랑 같이 코트 코디를 준비를 해봤어요. 이 후드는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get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핏도 예쁘고 이 컬러감도 예쁘고 게다가 원단이 약간 부들부들한 덤불 원단이야. 그러니까 보온성도 좋은데 맨살에 닿았을 때 기분이 너무 좋은 그런 원단입니다. 보통 크롭 후드는 이렇게 입었을 때 여기 소매 부분 좀 아방하거나 아니면 붕 뜨는 핏 이런 게 많은데 리올그는 팔 부분도 딱 붙고 허리도 그렇게 붕 뜨지 않는 크롭 후드라서 되게 특이한 핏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웬걸 입었을 때 어깨 라인이며 허리 라인 이런 게 사람을 되게 여리여리하게 해줘 보이는 거예요.
근데 게다가 더 좋았던 점은 뭐냐면 크롭 후드가 이렇게 몸에 달라붙어주니까 위 아우터를 입을 때 뭐 낑기는 느낌이나 아니면 말려 올라가는 느낌 이런 거 없이 오히려 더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앞에서 말했던 핑크 그레이 이 조합도 좋은데 핑크 데님 조합도 아주 키치함에서 밀리지 않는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리올그의 데님 롱스커트랑 매치를 해줬는데요. 이 제품 뒷부분 트임이 되게 길게 들어가 있어서 활동하는데 진짜 불편함이 없었어요. 보통 롱스커트에 트임이 들어가 있다고 해도 걸어다닐 때 뭔가 종종걸음이 되는 느낌이 있는데 이 제품 폭이 너무 좁지 않아서인지 종종거리는 느낌 전혀 없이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겨울철 제품이잖아요. 그냥 데님이 아니라 겉부분에 살짝 부드러운 기모 처리가 된 데님 원단이에요. 그래서 일반 데님이랑 다르게 만졌을 때 푸들푸들한 느낌이 있어요. 보온성이 훨씬 톡톡하고 딱 봤을 때 두께감 있는 그런 원단입니다. 크롭 후드랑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이 너무 예쁘게 딱 맞아줘서 세트 상품처럼 매치를 해줄 수가 있었는데요. 이 제품 역시 앞부분 하의들과 마찬가지로 하이 웨이스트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배 부분을 아주 편안하게 감싸줘가지고 착용하기 너무 좋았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 코디 역시 앞에서 보여드렸던 앙고라 비니 하얀색 버전으로 이번에 연출을 해줘봤는데요. 이 리올그의 앙고라 비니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 제품은 이렇게 fluffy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털날림이 거의 없어서 코트랑 그냥 막 쌓아뒀는데 따로 돌돌이 할 일이 없더라고요. 앙고라 제품은 저렴하게 사는 것도 좋지만 털날림이 없는 제품을 선택해줘야 본인이 계속 불편함 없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손이 계속 가는 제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점 꼭 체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랄하게 입어주고 이제 코트 툭 걸쳐주면 코트 입어줬을 때는 좀 캐주얼하고 데일리한 느낌, 그리고 딱 벗었을 때는 뭔가 와이투케이 키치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 그런 완벽한 룩이 되겠네요. 입었을 때 불편함도 없고 살짝의 시크함도 잡은 그런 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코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핑크를 한번 쓰면 다른 컬러감을 쓰면 안 되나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은근 여러분 컬러 매치만 좀 잘하면 오히려 더 재밌는 코디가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코디는 핑크도 쨍하고 그린 컬러도 쨍하고 백멜란지 컬러도 들어있고 아주 다양한 컬러감이 들어가 있는 코디인데요. 오히려 겨울철에 아우터를 워낙 칙칙하게 입기 때문에 안쪽에 이렇게 컬러 플레이를 알록달록하게 해주면 아우터 딱 입었을 때 더 센스 있는 느낌? 그리고 안에 컬러감이 살짝살짝 보이면서 더 재밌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제가 매치해준 이 크롭 맨투맨의 경우에 여기 쨍한 그린 컬러가 덤블 소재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귀여운 느낌이거든요. 앞에 그 크롭 후드랑 마찬가지로 뭔가 붕 뜨고 박시한 느낌이 아니라 딱 몸에 핏하게 붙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우터 안에 입어주기 너무 좋은 제품이었고 겨울철에 맞게 당연히 기모 처리로 되어 있고요.
덴타 가공, 덤블 워싱 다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맨투맨이 진짜 좋았던 게 뭐 소매랑 밑단 시보리도 그런데 넥라인이 진짜 너무 짱짱해가지고 이거는 평생 입어도 안 늘어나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같이 매치해준 스커트는 카고 스커트인데요. 여기가 하이 웨이스트도 잘하지만 이렇게 편안한 허리 밴딩 제품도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편해. 입어보니까 사이즈 조절이 진짜 다양하게 가능하겠다 싶은 제품이었어요. 허리 밴딩이 되게 넓고 편안하게 늘어나는 제품이라서 다양한 사이즈 분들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이비로 나와 있는데 그냥 입었을 때 살짝 물 빠진 블랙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 만큼 무난한 컬러감이었습니다. 양쪽에 사이드 포켓 달려있고요. 스티치 디테일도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살짝 퍼지는 에이라인 제품이라서 어디에나 편안하게 매치해줄 수 있는 카고 스커트였어요. 이 코디에 매치해준 비니 컬러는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 아주 뽀얀 딸기우유 컬러인데요. 앙고라 이 소재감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여기에 달린 십팔 케이 골드 참이 이렇게 머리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움직일 때마다 뭔가 물방울이 맺힌 듯한 그런 신비로운 느낌을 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핑크를 활용한 다섯 가지 코디, 아우터 안에 입어주면 좋을 코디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진짜 이번 기획전 놓치면 안 되는 게 사십 퍼센트 무신사 할인에 십 퍼센트 제 쿠폰까지 먹여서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을 가져가실 수 있고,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열 명에게 비니까지 증정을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현명한 쇼핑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